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2025년 9월 19일 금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오늘 한 주도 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먼저 시장을 살펴보면 코스피가 0.4% 하락을 하고 코스닥이 0.7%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개인이 매수를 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했고요. 코스닥은 개인이 팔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반대로 코스피가 좀 내리고 코스닥이 상승을 했고요. 동시호가에 좀 또 어떤 오늘 만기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동시호가의 거래량이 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HLB는 동시호가 부근으로 갈수록 조금씩 말아 올려서 약하락 정도, 거의 뭐 보합 정도의 마감을 하면서 39,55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뭐 시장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뜨겁고 반도체, 로봇, 보안 뭐 여러 가지 테마들이 돌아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다들 뉴스를 접하셔서 아시겠지만 이 저희 개인정보들이 많이 지금 뭐 털리고 있어요. 털리고 있다 보니까 보안 관련된 종목들이 아마 또 계속 지속적으로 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AI와 관련된 사업들이기 때문에 보안은 뭐 지속적으로 우리가 한번 AI 산업과 함께 같이 살펴봐야 될 테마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로봇 종목들도 오늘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조금 반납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바이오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테마가 뭐 불이 붙고 있는 건 아닌데 개별적으로 호재가 있는 회사들은 바이오 테마가 쉬어가고 있는 분위기라도 개별적으로 큰 상승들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올릭스 같은 경우도 급등이 나왔고 ABL 바이오도 급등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리가켐 바이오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HLB는 뭐 그냥 나는 시장과 상관없이 내 갈 길을 가겠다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뭐 HLB의 시장과 역행하는 모습인데, 뭐 이런 상황일수록 이제 구주주들이 포모 현상을 느낄 수 있는, 이제 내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나라는 현타가 오게끔 만드는 뭐 운전이라고 봐야 되겠죠. 오래 계신 분들은 이런 모습들이 낯설지는 않을 거예요. 다른 종목들은 막 불장인데 HLB는 요지부동인 모습. 예전 코로나 때도 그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간암 발표 이후에도 한동안 3만원 아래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했던 모습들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게 한 300일은 정말 지겹고 뭐 이건 내가 왜 현타가 오는 종목이고 막 이러다가 한 60일 정도는 또 저희에게 기쁨을 주는 종목이 HLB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만큼 이제는 뭐 구주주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골이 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제가 HLB를 투자를 하면서 유일하게 얻은 거는 인내력입니다. 인내력. 정말 섣불리 바로바로 기대를 하는 것보다 그냥 기대를 내려놓고 놔두면 언젠가 시기가 오면 또 그때는 한껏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오는 종목이 HLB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의 이거는 강아지 훈련이랑 비슷한데, 강아지가 개뼈다귀를 앞에 두고 먹고 싶지만 주인이 먹지 말라고 그런다고 기다리듯이 거의 저희는 그런 식으로 길들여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들을 또 어떻게든 시간상으로 극복을 하다 보면 또 hlb 시간이 오면 또 상승이 될 거예요. 다만 이 HLB만이 저희에게 큰 수익을 준다는 착각은 벗어나야 됩니다. 예, 시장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가 HLB에서 100% 수익 내기가 얼마나 힘든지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잖아요. 정말 어쩌다가 운이 좋아서 한 몇 년을 기다려서 한 100% 이상 수익을 거둘 수는 있습니다만 다른 종목들도 그런 시기는 충분히 자주 옵니다. 예, 그리고 내가 들어가는 자리만 잘 잡는다면 그 이상의 수익도 날 수도 있는 게 다른 주식이더라고요. 제가 HLB만 오래 있다 보니까 그걸 몰랐었는데 그게 눈을 뜨는데 한 3년 걸린 것 같아요. 아, HLB만 날 부자를 만들어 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시장에 HLB만큼 수익을 내주는 종목들이 많이 있었더라. 내가 꼭 목숨을 걸지 않아도 되겠더라 라는 생각을 깨달은 지가 몇 년 안 됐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혹시나 HLB만이 날 구해줄 수 있다, 날 부자로 만들어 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지금 그걸 팔고 지금 다른 종목이 들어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종목들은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들어가면 또 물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HLB와 좋은 이별을 하기 위해서 그런 생각들도 정리를 해 두시면 좋지 않겠나 싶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hlb 관련된 뉴스들은 요트와 관련된 뉴스가 하나 나왔고요. 또 조선 그쪽에 관련된 뉴스가 하나 나왔고, 베리스모 관련된 뉴스가 나왔고, 계속 단디바이오 합병 관련된 뉴스가 나왔는데, 베리스모 뉴스를 한번 보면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카티 치료제 아버지 칼준 박사 발찬상 수상 베리스모 주목이라고 되어 있는데, 베리스모의 차세대 카티 치료제 임상 순항이라고 나와 있고, 베리스모의 칼준 박사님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세포 치료제 권위자로 꼽히는 칼준 박사는 발찬상을 받았다. 뭘 발찬 이름이. 자, 카티 치료제가 자가 면역 질환 및 고형암 치료로 확장 가능성을 인정받은 결과다. 칼준 박사의 수상으로 HLB 이노베이션의 자회사인 카티 치료제 개발 기업 베리스모 테라퓨틱스에도 이목이 쏠린다.
19일 국제 발찬상 재단에 따르면 발찬상은 1957년 이탈리아, 스위스 이탈리아 출신 언론인 발찬의 유산으로 설립된 상이다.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노벨상의 전초상. 이거 이 정도면 오늘 주가가 제법 올랐어야 되는데 요지부동이네요. 자, 그리고 올해 칼준 박사가 유전자 및 유전자 변형 세포 치료 부문 수상자로 선정됐다. 칼준 박사는 세계 최초로 승인받은 카티 치료제를 개발한 인물이자 베리스모 테라퓨틱스의 창립 고문인데 카티 치료법 개발 성과를 국제적으로 인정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계속 뭐 좋은 얘기 나오고, 킴리아 연구진, 예, 그래서 카티 1세대 뭐 연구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카티의 아버지죠. 자, 그래서 뭐 베리스모도 그에 맞게끔 지금 진행 중인 임상 결과도 기대를 한다, 뭐 이런 뜻이겠죠. 예. 자, 오늘 뭐 시장 보시면 젠백스, 올릭스, 뭐 좋은 바이오 종목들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셀트리온도 뭐 이렇게 올랐고, 리가캠 바이오도, 셀트리온도 정말 HLB처럼 요지부동입니다. 올라가지도 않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셀트리온도 올 하반기는 괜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쉽고, 지금은 현재로서는 비만, 기술 수출 요런 종목들이 뭐 거의 뭐 바이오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HLB 쪽으로 돌아와서 항서제약은 하락을 했고 HLB 펩은 1.6% 하락을 했습니다. HLB는 0.25% 하락을 하고 39,000원대를 지켰고, 코스닥은 0.7% 상승을 했습니다. HLB 제넥스는 0.3% 하락을 했고요. HLB 이노베이션은 저 칼준 박사 뉴스로 조금은 감았는데 뉴스 내용 측면에서는 이거 뭐 VI 한번 걸렸어도 무방한데 조금 아쉬운 모습이고요. 자, HLB 파나진은 1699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개인이 사고 기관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연기금 왜 이래 많아? 연기금 팔았습니다. 자, HLB 파나진은 주봉상, 음봉, 주봉 5주선 이탈하고 마감을 했고요. 일봉상도 쌍바닥 테스트의 진행을 들어갔습니다. 1600원대 지지 테스트가 될 거고요. 요 라인 깨지면 또다시 한번 새로운 저점이 쓰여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파나진도 어떻게 보면 이게 개별로 있었다면 뭐 이 코로나가 또 재유행한다거나 진단 쪽 얘기가 있었거나 유한양행을 힘을 받아가지고 작전을 치려도 칠 수도 있었는데, 지금 뭐 HLB 몸에 속해 있다 보니까 지금 뭐 주가는 HLB가 인수할 당시보다도 거의 뭐 반타작 나 있는 상황입니다. 1000억을 넣었다면 500억이 돼 있는 상황이죠. 요때가 HLB가 샀을 때거든요. 매수를 했을 때인데 지금 반타작 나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지분 가치도 그만큼 많이 떨어져 있겠죠.
자, 그리고 HLB 이노베이션은 1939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기간이 3주. 자, 뉴스는 괜찮았는데 주가는 이렇습니다. 자, 그래도 일봉상 112일선은 지키고 5일선도 지켜주면서 좋은 차트 흐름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주봉상도 양봉 주봉을 기록을 하면서 파나진과는 완전 극명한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주선과 20주선을 다 돌파한 상태로 마감을 했고요. 차트 괜찮은데요. 이노베이션은 차트가 괜찮습니다. 이대로면 다음 주에도 한 번 더 달릴 가능성이 좀 높아졌습니다. 최소한 2200, 300원대는 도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베리스모 이슈를 몰이를 해가지고 올릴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차트는 괜찮아 보입니다. 뭐라도 좀 하나라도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뭘 좀 가서 좋은 상황들이 나와야 뭐 우리에게도 또 기쁨이 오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리고 HLB 테라퓨틱스는 3,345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팔고 투신사모펀드 사고 연기금과 기타 법인이 팔았습니다. 자, HLB 테라퓨틱스는 지금 이 자리는 좀 지켜줬으면 했는데 이탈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주봉, 양봉 주봉으로 5주선을 지켜주면서 마감을 했고요. 그나마 주봉상은 괜찮은데 일봉상은 다음 주에 시작을 또 한번 21선 아니면 11선 정도까지 또 눌림목 테스트를 하고 지지받는 거 본 다음에 다시 이 3,400원대 위로 올려주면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올려주면 좋죠. 빨리 3,400원대 회복하고 이걸 깨트리지 않는 상태에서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4,000원권 이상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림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요. 미국 임상 진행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 테라퓨틱스도 개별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 또 그것 말고도 테라퓨틱스가 가지고 있는 자회사들의 임상 결과에 따라 진행 상황에 따라 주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뭐 이뮤노믹도 지금 한때는 기대를 받다가 지금 잊혀져 가고 있는데 이뮤노믹도 임상 결과가 언제 나올 수도 있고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HLB 테라퓨틱스가 가지고 있는 뇌종양 또 관련된 회사도 또 언제 나올지도 모르니까 또 기다려 봐야 되겠죠. 현재로서는 뭐든지 주가를 올릴 수 있는 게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상황입니다. 그게 지금 진짜 뭐 승인을 받고 뭐 임상 결과가 성공을 하고 뭐 이런 것보다는 이 기대감이 살려면 뭐라도 재료를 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재료가 나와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HLB 바이오스텝은 1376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자, HLB 바이오스텝도 차트가 괜찮습니다. 예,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중이고, 뭐 상승률은 미미한 상황이고, 주봉상도 양봉주봉으로 5주선 돌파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자, 아이고 진짜 막 너무 더디네. 아유, 남들은 이거 뭐 하루 만에 올릴 것도 이거 뭐 한 달이 걸리니까 정말 뭐 갑갑한데요. 이것도 올랐다고 표현하는 것 자체도 제 입이 부끄러울 정도로 뭐 그렇습니다. 예, 이게 오른 게 오른 것도 아닌데, 그쵸? 한 1600원 정도는 가줘야 그래도 어느 정도 바닥 이상으로는 올라왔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지금은 뭐 바닥이 아니라 심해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올랐다라고 얘기하기가 제 입이 좀 죄송스럽습니다. 자, 그 다음에 HLB 글로벌은 2205원에 마감을 했고, 공매도가 아예 떴었네. 아이고, 공매도가 엄청 치네. 자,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바이오 떨어져 나갔다고 이제 볼 것도 없다고 막 던지는 건지 뭐 이렇네요. 자, HLB 글로벌은 차트가 좀 안 좋죠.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2100원대 지지 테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지지 받고 다시 올려주면 다행인데, 요것도 이탈하면 신저가 나올 가능성이 많으면서 2000원 아래로 갈 가능성이 생겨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2150원 정도 라인은 최대한 지켜주고 마감을 해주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글로벌 입장에서도 좋게 생각을 하면 이제 뭐 HLB 주주가 되는 거고, 나쁘게 생각을 하면 내가 가지고 있던 구멍가게가 뺏겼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좋게 생각하면 돈 잡아먹는 구멍가게가 이제 좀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또 나쁘게 생각을 하면 단디바이오가 상장을 했을 때 그 지분 가치 상승 기대치가 다 사라졌다라는 또 이해가 되겠죠. 자, 그리고 HLB제약은 14,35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기타 법인 사고. 자, HLB 제약도 나름 뭐 괜찮습니다. 뭐 제 기준으로는 13,700원 라인을 이탈하면 안 좋은 거고, 그게 아니면 뭐 크게 문제없이 움직임이 있다라고 보고, 주봉도 5주선을 지키고 마감을 했습니다. 네, 현재로서는 뭐 괜찮게 진행 중입니다. 다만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이려면 41선 위에 가서 5일선이 41선 넘어가는, 또 이렇게 골든크로스를 지속적으로 돌파해 나가는 모습이 나와줘야 됩니다. 뭐 물론 다들 아시겠지만 HLB가 강하면 이게 제약 같은 경우는 반등률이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훨씬 쉽게 올라가는 놈이라서 기대하는 부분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재무적인 부분도 분명히 장점이 많은 회사이기도 합니다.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HLB의 일정에 따라 움직이다 보니까 더딜 뿐이지, 얘도 올라갈 때는 시원하게 올라간다는 또 장점이 있으니까 기다려 봐야 되겠죠.
자, 시간이 문제이지 저희에게는 또 한번 기회는 있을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원하는 만큼의 상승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겠고, 현재로서는 FDA 절차 승인 과정에서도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작전적인 측면에서는 또 한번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종목들은 아닌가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아직까지 궁시렁거리면서도 HLB를 투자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죠. 다만 제가 가지고 있는 투자 전체 자금을 HLB에 몰빵해 있지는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HLB 외에도 시장에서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에게도 균등하게 투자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HLB는 뭐 이때까지 쌓아온 정이 있어서 그런지 이거를 완전 버리고는 떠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는 뭐 한 반반 정도 HLB그룹 반, 그 다음에 시장에 관련된 종목들 반, 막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면서 최대한 시간을 이겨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HLB 종목들은 조금 소외된 것처럼 저 구석에 놔두고 안 보이는 쪽에 놔두고 나머지 시장에 있는 종목들을 또 이렇게 움직임을 관찰하면서 시간을 보내니까 나름 시간이 잘 가고 있어요. 또 이렇게 되면 다음 달 넘어가면 추석 명절 다 보내고 오면 10월 달도 또 금방 지나갈 거예요. 그러면 또 은연중에 11월이 될 거고, 11월이면 항서 측에서 보수적으로 잡는 6개월 데이터도 충분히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저희는 뭐 그 정도면 시간이 별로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이 남았다라는 입장으로 또 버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HLB 생명과학은 3,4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보라색을 이탈하고 마감을 했는데요. 안 좋습니다. 주봉도 안 좋고 일봉도 안 좋고, 이렇게 되면 얘도 또다시 한번 이 3,000원 또 지지 테스트가 될 것 같아요. 예, 또 한번 신저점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커졌습니다. 자, 오늘 뭐 이렇게 한 주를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 주말은 최대한 주식 걱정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끝.